네, 미미클래스 테미쌤.
혜미쌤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 여름을 맞이해서 저희가 지난주에 이어서 여름 이 탄!
네. 이 탄 워터프루프 메이크업을 네, 준비했습니다.
네, 워터프루프 메이크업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모델분한테 배-, 배워드리는데 저희 미미클래스를 보면서 단계별로 하나씩 따라오면 여러분도 워터프루프 메이크업을 하실 수?
<laughs> 네. 있습니다.
네, 그럼 가볼까요?
Go go!
Go go!
우선은 피부의 결을 정돈을 해주고 좀 뽀송뽀송한 느낌을 줄 수 있는 프라이머로 먼저 결 정리를 한번 해줄게요.
음, 음. 음, 음, 그 프라이머가 이 모공을 막아서 잘 안 쓰잖아요. 어, 약간 좀 꾸덕꾸덕한 프라이머 같은 경우에는.
네. 네네.
근데 얘는 되게 부드럽더라고요.
엄청 부드럽고, 음.
네네네. 모공을 막는 듯한 느낌이 없어서 모공이 너무 커서 예를 들어 우리가 베이스를 발랐을 때 깨끗해 보이지 않는 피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걸로 한번 정리를 해줘요.
어, 맞아요. 네. 그다음에 저희가 저번 주에 서, 그, 소개해드렸던 이 선쿠션도 써볼 거예요.
아, 선쿠션. 제 거를 맨날 뺏어 쓰시다가 드디어 혜미쌤께서 선쿠션을 사셨습니다.
네, 새 거예요. <laughs> 그다음에 조금 커버가 필요하신 분들 있잖아요.
네네.
저는 더샘 제품을 사용할게요.
네.
이런 리퀴드로 나오는 그 봉타입의 컨실러는 대부분 물에 강해요.
네. 음.
그다음
그냥 저렇게 선쿠션이랑 컨실러만 살짝 발랐는데도 이미 베이스가 완벽하게 됐어요.
그죠? 이렇게 약간 눈썹은 브로우 펜슬은 사실 워터프루프 제품이 따로 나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제가 써본 것 중에서 가장 땀에 강한 제품이에요.
음. 음.
그래서 메꾼 다음에 이걸로 왁스로 살짝 눈썹 결을 살려주면서 내가 <laughs> 그린 눈썹을 조금 유지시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로 메꾸고, 네.
코팅 시켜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스크류 브러쉬에 조금 이렇게 묻히셔서
갖고 싶다.
<laughs>
그래도 꿈쩍하지 않는다는, 눈썹결을 하나, 한 올 한 올 다 살려준다는.
맞아요, 진짜
어, 진짜?
눈썹 결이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는.
우와!
여기 또 프라이머가 컬러 프라이머가 나왔어요. 이게 원래 나와있던 제품이긴 한데 이게 정말 여러분 아시잖아요.
음. 음.
프라이머 쓰면은 유분에도 강하고 수분에도 강하고.
프라이머인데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그죠?
얘는 이거 단독으로 발라도 되겠어요.
어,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그냥 가장 제일 유명한 거 있잖아요. 안 번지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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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번지는 거.
음.
안 번지는 거 하면은 그거죠.
네.
그 얘는 근데 정말 잘 지우셔야 돼요.
맞아요.
너무너무 꼭 아이 리무버로 지우셔야 돼요.
초보자가 그리기엔 사실 힘들 수도 있어요, 조금은.
네네.
이걸로 그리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그리실 거면 양 조절을 정말 잘해주셔야 돼요.
음. 약간 독특한, 아, 납작 브러쉬, 이렇게 네모나게 생겨있는 점막을 똑똑똑 이렇게 그 도장, 도장 찍듯 지금 이렇게 그려주시는 거잖아요.
저는 화홍 브러쉬를 사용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도장.
눈꼬리도 많이 뭐 안 빼셔도 되고 물놀이 갔는데 사실 눈꼬리가 한쪽만 지어지고 이러면은 정말 최악이잖아요.
아, 네네. 음. 오, 와우. 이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근데 언더를 해줄 건데 언더를 같은 컬러로 하면은 약간 통일감이 있어서 좋기는 한데 다른 컬러도 한번 써볼게요.
네.
제가 여러 개 가져왔으니까.
이렇게 프라이머를 이렇게 또 얹으면 훨씬 더 강력해지겠네요.
네. 어, 그렇긴 하죠.
이 뭔가 효과가.
음.
이렇게 해주시고 브로우로 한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 브로우로 그냥 뒤에 점막 채우듯이 삼각존을 살짝 채워줄 건데 약간 뒤에 트여 보이게만.
음. 음.
어.
아, 눈 뒤에 트여 보이게.
음. 밑에 어쨌든 컬러 프라이머를 발랐기 때문에 얘를 쓰셔도 번지진 않아요.
음. 음, 음.
이제 마스카라 중요하잖아요.
마스카라. 그렇죠, 중요하죠.
저는 오히려 컬을 확 잡아줄 수 있는 마스카라를 쓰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네네.
이용해서 눈썹 바르고 있어요.
아! 우리 모델분은 속눈썹 펌이 지금 되어 있어요.
어. 어.
근데 여러분은 뷰러를 사용하신 다음에 마스카라를 하시면 됩니다.
아. 음, 저는 그 아이돌 래쉬 있잖아요.
아, 그거 좋아요.
그것도 약간 완전 까만 건 아니잖아, 그게 약간.
어, 맞아요. 근데 이제 속눈썹 숱이 없으신 분들은 그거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투명에 약간 블랙이 섞여 있는 느낌이잖아, 그게.
어, 맞아요, 맞아요.
번지지도 않고.
응.
그래서 그거를 쓰면 좋고, 숱이 많은 분들은 어, 그걸 쓰면 또 너무 숱이 많아 보여서 자연스러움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숱이 많은 분들은 이렇게 투명을 쓰시면 좋고요.
맞아요. 위에는 괜찮은데 이제 깜빡깜빡 거리면서 우리가 여기 점막을 지금 채워놨잖아요.
아, 아, 네네네.
그게 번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아, 최소한으로, 아, 알겠습니다.
음. 네.
음,
블러셔랑 립도 다 그냥 틴트 종류를 써볼까 하긴 하거든요.
음, 네네네.
그래서
립에 바르는 틴트를 지금 이제 입술에 일단 먼저 바르고,
음. 이 틴트를
어, 입술에 발랐던 틴트로.
볼터치도 어, 틴트로 블러셔를 해주면 안 지워져요.
네네네. 보통 뭐 스폰지로도 쓰고 많이 이렇게 쓰는데 손가락으로 쓰는 이유가 있잖아요. 손에 이 온도가 열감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이렇게 해주면 이 얼굴에 밀착도 잘 되고 틴트가 녹으면서 얼굴에 스며들듯이 묻거든요.
어, 맞아요.
예, 그러니까 물들듯이.
그리고 틴트는 발라놓은 데서 빠른 블렌딩이 필요해요.
음.
블렌딩을 빨리 하지 않으면 여기 착색이 되기 때문에 손으로 하는 게 가장 빠르게 잘 펴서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사실 제가 테미쌤 자리에서 좀 이렇게 슬쩍 가져온 건데
음, 립과 블러셔를 같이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이걸로 섀도우도 쓰고 립도 쓰고 뭐 블러셔, 코 뭐 할 것이 다 쓰거든요.
이렇게까지 하면 짠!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우리가 사실 놀러 가는데 약간 지금 사실 포인트가 살짝 있으면 좋잖아요?
그쵸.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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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또 테미쌤 자리에 또 신상이 좀 들어왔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슬쩍 가져왔어요.
제가 봤어요, 여기. 루나 제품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뜨거운 햇살 아래서 이 반짝이는 약간 이런 글리터들이 반짝여주면 예쁘잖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gasps> 아, 이거 진짜 안 번져요.
그쵸? 젤 타입. 네, 이거는 아예 물 안에 들어갔다 나와도 그대로 있는 젤리 타입의 글리터들을 눈에다가 살짝 안착시켜주면 돼요.
이런, 음, 음. 음.
예쁠 것 같았어요.
발라보시고.
이런 거를 이제 어느 부위에 바르냐에 따라서 틀린 것 같아요.
어.
약간 이렇게 눈 아래 이런 데 파티 갈 때는 이런 눈 아래다가 바르고 나는 좀 더 튀고 싶어 오늘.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눈 앞쪽에 있죠, 여기.
음.
여기. 눈 앞꼬리 이런데 하이라이트로 발라주시면 약간 뭔가 더 독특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코끝에 바르는 분, 코끝에 바르면 파티에서 약간 나는 뭔가 주인공?
어.
난 독특해. 난 남들과 달라. 이런 느낌으로도 바르실 수 있고. 어, 네네.
마지막 진짜 마무리를 해줄 때, 자, 여기서 픽서를.
네. 아, 그렇죠. 저는 근데 지금, 음, 픽서 뿌리기 전에 저는 우리 모델분의 어떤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약간 변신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짠!
짠! <laughs> 자, 그렇죠.
맞아요.
이거죠. 이 느낌이죠.
이거예요.
우리 여름은 이거 아닌가요?
역시. 아, 맞아요.
어, 워터프루프의 계절은 이거죠. 자, 여기서 이제 우리 마지막, 아까 이 퍼센트 부족했던 그 뭔가요?
맞아, 맞아. 그죠? 네. 픽서입니다. 바로 메이크업 픽서 마무리로.
그렇죠. 픽서, 픽서 사십팔 시간 얼굴에 메이크업을 지속시켜준다는 그 제품이죠.
네. 네. 또.
어반디케이 거는 정말 혹시 뿌려보셨어요?
음. 네.
어.
완벽하게 그냥 코팅이 되잖아요.
그죠.
응, 응.
코팅이 되죠. 네.
맞아요.
사십팔 시간 동안의 지속력을 자랑하는 어반디케이의 네, 픽서랍니다.
네. 네.
쏘세요! 이런 변신을
너무 아까랑 너무 다른 거 아니에요?
누구세요?
음, 누구세요?
모델분? 아, 너무 예쁘신데요.
아. <laughs>
네, 바로, 바로 이 느낌이죠, 여름에는. 네, 여름에 이 느낌이죠.
맞아요. 요렇게. 응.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여러분 메이크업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하루하루, <laughs> 네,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워터프루프 메이크업 즐겨보시기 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저희 혜민쌤이 알려주셨던 이 팁들 전부 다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요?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laughs> 안녕!
안녕!
<laughs>